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명희 교수 상담티비의 김명희입니다. 어, 오늘은 육십삼 편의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최근에 어, emotional vampire라는 용어가 간간히 들려옵니다. 어, 미국의 유씨엘에이 정신과 임상교수인 어, 주디스 올로프라는 정신과 임상교수인데요. 그분의 용어를 빌리면 그분이 최초로 만든 용어인데요. 어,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가족이나 또 친지나 친구들, 또 여친, 남친 또는 배우자, 또 자녀들, 이런 모든 인간관계에서 어, 이런 정서적 뱀파이어 같은 유형의 사람들을 우리가 만나서 어, 이렇게 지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emotional vampire라는 용어를 가지고 잠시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쉽게 말하면 그 나의 에너지를 뺏어가는 사람들이죠. 우리가 세상 살면서 많은 유형의 사람들을 만나는데 가능하면 이런 정서적, 어, 나의 에너지를 뺏어가는 사람들은 좀 만남을 좀 최소화하는 게 좋다라는, 아, 그런 그, 어, 유씨엘에이 그 주디스 올로프의 그 연구의 어떤 그 핵심적인 말이 되겠는데요. 내 주변에 혹시 이런 사람이, 어, 있을 수 있겠죠. 남편이 될 수도 있고 아내가 될 수도 있고 또 남친일 수도 있고 여친일 수도 있고 또는 우리 부모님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친한 친구인데도 불구하고 보고 싶어서 만났는데 만나기만 하면 진이 빠져. 그리고 왠지 만나고 나서 헤어질 때 기분이 안 좋아. 뭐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로부터 나를 좀 방어하고 나를 보호하는 차원에서 그 주디스 올로프 그 유씨엘에이 정신과 임상교수가 아, 이런 용어를 만들고 또 이, 이 분야의 어, 연구를 한 학자라고 어, 알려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본의 아니게 직장에서도 업무적으로 이렇게 마주치는 사람 매일 만나야 되죠. 그것도 바로 앞자리 옆자리에서. 또는 평생을 함께하는 우리 또 배우자, 그리고 여러 가지 조건이 좋고 또 서로 좋아서 만났는데 이 만나기만 하면 진이 빠지는 그런 남친과 여친 뭐 이런 경우 있을 수 있겠죠. 어, 연령과 상관없이 성, 성별과 상관없이 만나면 이렇게 나의 에너지를 뺏어가는 사람, 그리고 왠지 지치게 만드는 사람, 어, 일컬어서 어, emotional 어, 뱀파이어라는 용어가 아, 이 주디스 올로프의 연구에 의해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왠지 내가 상당히 긍정적인 사람인데 이상하게 그 사람만 만나면 그냥 진이 빠져. 그리고 좀 이렇게 피하고 싶어, 그 사람은. 그리고 그런 사람을 만나게 되면 그냥 내가 아주 좋았던 그 긍정적인 에너지가 그냥 온데간데 없어지고 그냥 뭔지 모르게 찜찜하고 그냥 오늘 그냥 굉장히 피곤하고 어, 나의 컨디션이 좀 나빠지고 힘이 빠지고, 아, 정말 피곤해. 별로 한 일도 없는데 오늘 너무 피곤하다. 아, 오늘 하루 아주 exhaust, 아주 지친 하루다. 뭐 이런 느낌을 갖게 하는 사람들입니다. 정서적 뱀파이어들은요, 몇 가지 유형이 있다고 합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요, 나르시스트형이라고 어, 그, 그 주디스는 말하고 있는데요. 모든 상황과 모든 그 환경을 자기 중심으로 만드는 거죠. 그리고 자기 중심적인 사고로 남을 비난하고 통제하려고 하고, 그리고 이제 모든 사고가 자기가 옳고 세상이 자기 중심으로 돌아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들을 어, 말하는 건데요. 이 주디스 올로프는 다섯 가지 에너지 뱀파이어 유형들을 나누었어요. 그래서 두 번째가 뭐냐면요, 피해자형. 첫 번째는 나르시스트형이었고 두 번째는 피해자형. 이런 사람들은 자기 자신은 어, 매우 불쌍하고 뭘 해도 잘 되지가 않고 또 자존감도 매우 낮아서 그 주변에 누군가가 어, 이렇게 지지를 해주고 격려를 해주고 또 어떤 좋은 대처 방안을 제안을 해주고 또 이렇게 위로를 하려고 그래도 그거를 받아들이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잘못 어떻게 보면 어, 저 사람 참 겸손하다 이런 느낌을 주기도 하겠는데, 아, 그런 사람들은 어, 늘 피해의식 속에서 나는 잘 안 돼. 내가 해서 뭐 잘 되겠나? 아, 나는 뭐 내 삶은 왜 이렇지? 내 인생은 왜 이렇게 꼬여있지? 아, 내 인생이요. 이러고 이제 한탄하고. 그러니까 주변에 이렇게 만나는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을 만나면 기분이 좋을 수가 없어요. 그냥 같이 지치니까. 같이 그냥 다운되고 같이 지치고. 그러니까 이런 유형의 사람도 emotional vampire라고 주디스는 말하고 있네요. 자, 그럼 세 번째는 통제자형인데요. 주변의 모든 일과 사람들을 내 통제 안에서 어, 있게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죠. 뭐 독불장군 이런 표현도 있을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어, 모든 그 사람들을 내 손, 손바닥 위에 있다라고 착각하는 그런 사람들이죠. 뭐든지 자기가 통제하려고 하고, 어, 이제 이런 사람들을 우리가, 아니 우리가가 아니라 주디스는 통제자, 통제자형, 어, emotional 그 뱀파이어. 어. 이 뱀파이어라는 뜻은 여러분들 잘 아시잖아요. 음, 이렇게 이렇게 여기 뭐죠? 빨대를 꽂아서 이렇게 남의 피를 빨아먹고 생존하는 이제 그런 유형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에너지를 뺏어가는 사람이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제 네 번째로는, 어, 남의 말을 경청을 안 해. 그냥 오로지 자기 말만 하는 사람이죠. 그러니까 그리고 끊임없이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다 하는 사람이죠. 어, 그러니까 이제 뭐 수다형이죠. 수다형. 근데 얘기를 들어보면 그렇게 꼭 중요하거나 꼭 그렇게 시간을 들여서 경청해야 될 내용들이 아닌 거죠. 그냥 자기가 그동안 하고 싶은 얘기를 막 쏟아내는 거죠. 어, 저도 이제 가끔 그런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특히 주변에 이렇게 전문직에 종사하시는 분이고 또는 목회를 하는 분 중에도 이제 제가 상담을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가끔 늦은 시간에 전화를 해서 자기의 그 힘들고 고통스러운 얘기를 막 쏟아내요. 그냥 상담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막 쏟아냅니다. 그럼 제가 지쳐요. 그냥 가만히 듣고만 있는데도 지치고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아, 이분은 좀 상담을 좀 <laughs> 정식으로 좀 받아야 될 사람이구나. 아니면은 이분은 좀 전문, 전문가에게 좀 정신 어떤 치료를 좀 받아야 될, 이렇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심지어는 목회자인데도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자기 얘기를 다 하고 듣지 않습니다. 남의 얘기는. 그리고 결론은 성경 말씀으로 딱 마무리해서 자기가 딱 전화를 끊는 그런 사람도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저는, 아, 이런 분은 너무 이제 피곤하고 지치니까 이제 잘 경청을 해드리죠. 한 사, 어떨 때는 한 시간까지. 아, 그런 이제 그 다음에는 그분의 전화를 받고 싶지가 않, 않죠. 아, 가능한 피하고 싶고. 그래서 이렇게 주디스 올로프라는 교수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렇게, 어, 위와 같은 사람들은 전문가가 아니면 고칠 수가 없기 때문에, 아, 우리 보통 사람들은 그냥 만남을 최소화하고 가능하면 좀 그 자리를 좀 피하는 것이 나의 정신 건강을 지키고 또 나를 보호하는 것이 된다라고 주, 주디스 올로프는 아, 얘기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형이 더 있는데요. 이거는 엄살형이에요. 그러니까 작은 일도 이렇게 크게 과장을 해서 어, 얘기를 하는 거죠. 듣고 있는 사람이 지치는 거죠. 다 알고 있는 이야기인데 그거를 이렇게 굉장히 포장해서 크게 과장해서 이제 얘기를 하는 건데요. 이제 주디 솔로프는 인간관계를 통해서 상대로부터 이렇게 나의 에너지가 고갈되는 경우, 어, 거기에 가장 큰 원인의 다섯 가지 유형의 사람들을 이렇게 나르시스트형, 모든 상황을 자기중심적으로, 자기중심적인 사고로 보고 말하고 행동하는 사람들을 말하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두 번째가 피해자형, 자기 자신이 매우 불쌍한 존재라서 피해의식을 갖고 있는 사람. 그 다음에 세 번째가 통제자형, 그러니까 주변을 모든 일과 상황과 사람을 스스로 통제하는 성향, 독불장군 같은 사람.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가 수다꾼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뭐 쉴 새 없이 별로 중요한 얘기도 아닌데 이렇게 잡다한 이야기를 쉴 새 없이 떠들어대는 사람. 그 다음에 다섯 번째가 엄살형. 어, 이렇게 해서 작은 일도 크게 어, 확대 해석해서 어, 얘기를 하는. 그래서 주디스 어, 올로프는 어, 이런 그, 그 이런 그 다양한 사람들의 어, 남의 그 에너지를 고갈시키는 그런 유형들을 연구하면서 그분이 뭐라 그랬냐면, 이런 사람들은 어, 전문가의 치료를 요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고쳐지기가 매우 힘들다. 그래서 가능하면 우리 이제 보통 사람들은 나의 에너지를 고갈시키는 이런 사람들은 가능하면 어, 만남을 최소화하거나 아니면 자리를 지혜롭게 피한다거나. 근데 문제는 배우자가 emotional 뱀파이어일 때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어, 상담을 하다 보면 어, 부부간의 갈등이 심한 그런 부부 중에는 사실 emotional 뱀파이어가 배우자인 경우가 어, 적지 않습니다. 그리고 부모 자녀 관계에서도 부모님이 아이들에게 emotional 뱀파이어일 경우가 있겠죠. 그리고 여친, 남친, 연령과 성별을 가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을 만나면 그냥 진이 빠지고 피하고 싶고, 그리고 좋았던 내 컨디션이 다운되고 힘이 빠지고 어, 피곤하다, 오늘 뭐 했지, I'm so exhausted, 이제 이런 표현을 쓰기도 하는데요. 만나면 덩달아 우울해진다거나. 그래서 아, 요즘에 가만히 있어도 피곤하고 힘들고 이런 세상에 이런 분들의 만남을 좀 나의 에너지를 고갈시키는 사람들의 만남은 좀 최소화하는 것이 좋다. 그리고 어, 만약에 가족인 경우에는 전문가의 상담이나 또는 치료를 어, 받는 것이 좋다라는 아, 주디스의 이야기를 오늘 여러분들하고 나누어 봤습니다. 어떠신가, 어떠신가요? 어, 혹시 여러분들은 아내에게, 남편에게, 자녀에게, 친구에게, 직장에서 부하 직원에게, 동료 직원에게, 아니면 절친 친구에게 emotional 뱀파이어가 아니신지요? 정말 그런 사람들은 만나면 지치고 힘이 빠지기 때문에 피하고 싶지 않아요. 이렇게 말하는 어, 주변 사람들도 종종 만나게 되는데요. 우선은 내 자신이 타인에게 그런 emotional 뱀파이어가 되지 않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이 드는 오늘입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도 또 유익한 어, 이슈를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하루 힘내시고요. 이렇게 emotional 뱀파이어가 되지 않도록 어, 유의하면서 어, 나, 내가 가는 곳에 누군가가 나를 만나면 에너지를 얻는, 사, 얻는 그런 사람이 되도록 우리 다 같이 저와 여러분들이 노력해야 되겠습니다. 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김명희였습니다.